저는 지금 온라인 쇼핑몰에서 또봇을 파는 쇼핑몰이 있길래 주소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직접 찾아가 봐서 정말 또봇 물량들이 있는지 이런 걸 좀 보려고 합니다. 또봇 말고도 로봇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외국 장난감 파는 그런 가게인가 봐요. 로컬 가게라서 조금 호치민 시내에서 로컬 분들이 많은 사는 동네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가서 한번 어떤 장난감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막 도착했고 한번 저 가게인데 가서 장난감들이 가득 좀 보이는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아, 이쪽은 있네. 오.
Ok.
오케이.
Người ta hỏi người ta quay phim được không?
여기 또봇이. 와. 아, 이 새 거는 없나? 아, 주로 중고 장난감들을 이렇게 파는 것 같고, 새 거는 일본 게 좀 있고, 그리고 갑옷, 또봇,
Bro, follow me.
오케이. 아, 네, 많구나. 또봇, 오케이.
Yeah.
완전 클래식. 마징가, 고질라. 주로 일본 게 많이 있는 것 같네.
What you find?
또봇, 한국, 저도 한국.
Young Toy.
영토이, 거.
Sell for one. Lấy tobot ra cho anh coi. Kiếm cái tobot này. Hello Cabot.
아, 또봇, 또봇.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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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Mày mở web lên đi, tobot hấp dẫn chưa?
아, 여기 보니까 정말 옛날 클래식들이 많은 거.
Mở tobot lên cho anh coi. Yeah. It's from Korea.
Is Korea?
Yeah.
저 뭐지? 코리아?
Bandai Namco.
반다이 남코, 반다이 남코라.
From Korea.
Japan.
Japan.
아, Japan, 아.
Japan red. Japan. Japan red. Korea white.
아.
Here, one version Korea. One version. Only Korea.
Only Korea. 아.
Gold version.
Gold versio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3 million.
<laughs> 에이.
Việt Nam đồng.
<laughs>
Gold version.
아, 비싸게 부르네. 이게 지금 또봇인데,
Tobot have one mini phọt.
어디 저거 델타트론 같고, Y, 아, Y, 아씨, 꺼내기 좀 뭐하네.
Hey bro.
갑옷. 어디 보자.
Đi
또봇이 꺼내기가 되게 애매해. 아, 또봇이 여기서 이분이 꺼내준 게 또봇이, 여기 레고도 있네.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뭘 살지. 아, 이건 새거.
Rồi vô ăn tiếp đi. Vô tiếp hết đi. Con làm miếng quá vậy.
Tobot.
아하.
Here, here. Over here.
아, 저기 있구나.
See?
잠깐만. 기가 X도 있네.
Ghê quá vậy. Mập quá, mập quá.
또, 아,
Mập quá. Đi ra tiếp cho mệt quá.
여기서 먼저 보고 저 위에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iết.
R. 또봇 R 있고, 뭐야? 아, 기가 세븐. 아, 얘 이름 뭐더라? 아, 다이노코도 있네.
Con đó trên bay shop là nhiêu vậy?
이거 잠깐만, 얘 누구야?
An.
쿼트란.
Hả?
Em đang như An.
Ủa anh Vũ? Cái con bự bự tên là cái gì?
저기
Báo rồi thôi còn báo gì nữa? Tỉnh quá.
제가 저 쿼트란을 살라 그러는데 뭐 한번 얼마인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Yeah.
아,
Ăn đi. Mày đổ.
여기 보니까 중고들을 많이 파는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해요. 근데 쿼트라, 뭐 기가세븐, 뭐 구할 수 없는 것들 많이 있고, 여기 X.
That is
야야야. 아니.
1.750.000.
1.750.000, 1.7.
Yeah.
중고인데 뭐 거의 팔 때 새거 가격에 파네. 근데 저기 보니까 여기에 또봇이 많이 보여요. 저기 보면
Cái nhẹ phía hang nữa coi. Có người Hàn Quốc cũng vậy, có người Nhật cũng vậy, có người là cả.
아, 여기 종조 와서 좀 봐야겠네. 아, 저기 또 있네. 아, 또 있네.
Được, được.
아, 이거. 무슨 알이지? 아, 레스큐야. 아, 저 중고인데 저 할인해서 한 6만 원 정도 준다고는 하는데 저 쿼트란이 없어서 미니밖에 없거든요. 저거는 여기 단골도 삼을 겸 한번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물어봤는데 외국 사람은 제가 처음 왔대요. 주로 배달만 해서 파는 데고, 아, 제가 이거 일본 것들을 잘 모르는데 요거는 잘 알면은 보석 같은 거, 아, 이런 거 뭐 옛날 거 있는 것 같은데 클래식하고 잘 몰라서 그렇지 나중에 한번 공부해서 오면은 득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저거 레스큐 알이 원래 이게 원래 레스큐 알이거든요. 이게 색깔이 원래 빨간색인데 저기 흰색이 있어서 저건 나중에 제가 좀 스터디를 해보고 저 뭔지 모르겠네요. 한번 나중에 괜찮으면 예약해놓고 가서 구매하도록 해야겠네요. 이게 무기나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You can check it. You can check it.
체크도 다 해주시고요.
Ừ. Lấy cái chai dưỡng nhựa cho anh.
변신해서 괜찮은지 한번 봐준다고 하네요. 예. 그래도 되게 양심적이세요. 예. 그죠.
Protect your legs.
오케이, thank you. 뭐 이런 걸 해주시네요. 서비스가 좋네.
You can see it's my
예. 저기 안에도 뭐가 있네? 아, 얘네 쿼트란이 몇 개가 있네. 아.
아, 이거는 트랜스포머. 요게 저번 말로는 요 골드 버전이 한국에서만 나왔던 거라 뭐 되게 구하기 힘든 거라고 하네요. 요게 요 하얀 것도 요게 이게 일본 버전이고 요쪽 한국 버전이라 구하기 힘든 거라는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Rồi đó, xong rồi mình
클래식 완구들을 좀 구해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스터디를 해보고 나중에 한국 거보다 일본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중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Full box.
You have full box?
Yes, full box from Korea.
아, yeah.
You want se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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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from Japan, but I from
야, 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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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 You have good.
it is
Yeah. 미니도 있네. 미니 많이 있네.
yeah, mini size.
장고, 엠블럼, 미니도 이렇게, 아. 별거 다 파는 것 같아요. 꼭 장난감뿐만 아니라 팝콘 뭐 이런 것들 많이 파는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보고 제가 다시 다이노코어나 뭐가 많은 것 같아서 나중에 여유 있을 때 한번 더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e on, come on. Thank you. 아, 덥네요. 그래도 뭐 이렇게 잘 닦아서 체크도 잘 해주시고 카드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종종 여긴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외국인들이 올 수 있는 동네는 아니라서 아시는 분들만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래도 뭐 쿼트란 이거 딱 없었는데 구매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